예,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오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오 장 한 장 안에 뭐 여러 가지 주제가 들어가 있는데, 아, 그 모든 주제를 다 이렇게 모아보면 한 가지로 다윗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어, 왕이 되고 모든 사역을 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으로 한 가지 주제로 모아지는 것 같습니다. 여하튼 이 내용은 이제 시, 아, 사 장에서는 아, 그 앞에는 이제 아브넬도 죽고, 그 다음에 이스보셋도 죽고, 그렇게 해서 사울 왕과 사울의 가문과 아, 사울의 통치하던 나라는 점점 약해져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다윗의 아, 그 나라는 점점 강해져 간다는 그런 내용, 아, 이 앞에서 이제 흘러오는 내용이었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래서 이제 이스보셋이 죽고 나니까 온 북쪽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내려와 가지고 다윗에게 이제 당신밖에 왕이 될 사람이 없습니다. 당신이 왕이 되셔야 됩니다. 아, 그렇게 말하고 백성도 내려오고 장로들도 내려와서 그들이 스스로가 아, 말합니다. 헤브론에 다윗 모든 지파가 다 헤브론에 내려와 가지고 우리의 우리는 왕의 한 골육입니다. 우리가 원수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도 이스라엘 거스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셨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너가 내 백성 이스라엘 목자가 되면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이 사람들도 오히려 어, 다윗은 내가 왕이 되겠다라는 말을 안 하고 있는데 자기들이 와가지고 아, 다윗 아, 하나님도 당신이 이스라엘 왕이 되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올라와서 우리에게 왕이 좀 돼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이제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도 헤브론에 이르가지고 이르러 가지고 아, 부탁을 하니까 다윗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 왕으로 아, 삼게 되어집니다. 어, 다윗은 자기가 왕으로 되려고 하지 않아요. 이 하나님의 일이 되려고 하면 아, 내가 막 뭐를 하려고 애를 써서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자기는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일을 다 움직여셔 가지고 일이 되게 만들어가는 것. 이제 아, 그게 보통 하나님이 하는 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죠. 근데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되려고 하면 내가 뭔가를 하나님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음, 어, 그런 일을 할 때 하는 게 참 힘들고 또 해보면 안 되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동을 주셔가지고 뭐 남을 섬겨라, 뭐 베풀어라, 이- 어 그리고 봉사를 해라, 낮아져라 이렇게 들려주시는 그 음성은 하나, 어, 우리가 들으면 그건 우리가 어, 스스로 자발적으로 해서 하는 게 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길인데 어떤 일은 자기가 꼭 해보고 싶은 사람, 일이 있습니다. 교회도 보면 꼭 내가 나도 한번 장로가 꼭 되어봐야 되겠다. 이제 그런 욕심이 이제 사람들 마음속에 조금씩 일어나기도 하죠. 왜냐하면 이게, 이게 사실 장로 제도도 교회에서 참 이게 문제죠. 이게 이제 자기가 똑같이 교회 생활을 했는데 어떤 사람은 장로가 되고 자기가 장로가 안 되면 그럼 엄청 기분이 나쁘겠죠. 그게 마치 우리가 마른 장로나 이런 직분이 이게 무슨 상하계층으로 이게 프로모션 되는 이런 게 아니라고 이제 말은 하죠. 말은 하는데 이게 실제 상으로 보면 내가 제가 생각해도 같이 신앙생활을 비슷하게 했는데 한 사람은 장로가 돼가지고 모든 의사결정을 교회에서 하는 의사결정을 자기들이 하고 자기는 그 자리에 끼지 못하고 이러면은 이게 어떤 신분의 그 직분의 이런 차이가 있는 것처럼 그런 기분이 안 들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어, 권사도 마찬가지죠. 권사도 집사로 오래 있는데 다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자꾸 권사들이 다 되는데 자기만 권사가 안 되면 이 마음에 졸급한 마음도 그렇게 생기죠. 하, 이게 나도 빨리 권사가 돼야 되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억지로 막 교회 봉사를 엄청 하고 이렇게 하면 힘이 나는데 막 봉사하는데 신경질이 나죠. <laughs> 다른 사람은 안 하는데 내가 하, 이거, 이거 직분 때문에 이거 내가 눈, 눈치 보인다고 자꾸 하게 되고 이러다 보면 이제 그 봉사하는 게 이게 기쁨으로 하는 게 아니니까 이게 참 이게 어려워지는 거예요. 근데 그걸 인간적으로 또 생각해 보면 그게 사실 또 그런 마음이 안 들 수가 없는 거예요. 비슷하게 신앙생활했는데 어떤 사람은 투표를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좀 더 투표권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 그게 되려고 하고 자기는 안 되고 이렇게 하면 뭔가 사람들에게 인정 못 받는 것 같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하나님의 그냥 어떤 기능으로서 주어진 이런 게 아니고 상하 계층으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장로 투표 떨어지면 교회 가- 떠나는 사람들이 많죠.
아, 그래서 이- 근데 만약에 장로가 되는 게 막 자기 재산을 바쳐야 되는 거고 또 막 교회 나와가지고 막 세 시간씩 기도해야 되는 거고 뭐 어려운 일이 있으면 자기 있는 어, 뭐 재물을 다 갖다 바쳐야 되고 막 스- 선교할 때도 헌신적으로 하고 막 이 거의 뭐 거의 죽는 것 같은 그런 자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어쩌든지 사람들이 장로가 안 되려고 할 거잖아요. 그게 진짜 희생하고 죽는 자리 같으면 안 되려고 하는데 원래는 그런 자리잖아요. 원래는 그 목사도 그렇고 <laughs> 장로도 그렇고 원래는 그런 자리거든요. 그래서 선생되기를 그 원하지 말라고 이렇게 바울도 이야기를 하잖아요. 나중에 책임이 많아지니까 그래야 되는데 지금은 다 이 분위기가 장로가 돼야 뭔가 인정받는 그 이 아니, 직분 상하 계층에 이런 게 돼가지고 안 올라가면 내가 좀 뭔가 뒤떨어지는 것 같은 이런 시스템이 이 시스템적으로 이렇게 돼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저- 권- 장로 투표하고 나면 또 권사 투표하고 나면 꼭 뭐 교회 나가는 사람 생기고 이런 일들이 이제 일어날 수밖에. 원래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교회 일이란 거는 내가 막 하고 싶다고, 내가 좀 저걸 좀 해보고 싶다고 하는 이런 직분에 대한 욕심, 이런 것이 있을 때 그런 것들이 이제 교회가 어려워지는 이제 길이 되는데, 근데 지금은 뭐 시스템적으로 그렇게 다 느껴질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그래서 투표할 때 얼마- 얼마나 긴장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또 이제 뭐 봉사하는 것도 이제 눈치를 보면서 해야 되고, 그 또 되고 나면 또 돈을 내야 되고 뭐 이런 일들이 생기죠. 그래서 다른 교회는 보니까 이걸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점수제로 하는 게 있더라고요. 점수제로 해가지고 새벽 예배 한 번 나오면 일 점, <laughs> 그다음에 뭐 주일 예배 한 번 나오면 일 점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오래 그걸 이제 지켜보는 거죠. 오래 그래가지고 점수가 쌓이면 그러면 이제 피선거권이 될 수 있는 어 자격이 주어지고 이렇게 하면 이제 안 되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자기가. 어, 저 사람은 계속 얘가 점수를 쌓았고 나는 점수를 안 쌓았으니까 떨어졌다 이러면은 그럼 불만이 좀 적어지겠죠. 이게 누가 뭐 사람이 나를 미워하고 안 미워하고 이런 게 아니고 점수제로 되니까 그런 게 그렇게도 그, 뭐 그런 방법을 쓰기도 하고 또 어떤 교회에서는 나중에는 보니까 무조건 육십 세 이상은 모두가 권사, 또 육십 세 이상은 모두가 장로. 이래가 모두 모든 성도들의 장로가 그렇게 하니까 그것도 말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뭐 장로가 된다는 게 누구나 다 이제 나이가 들면 장로가 되는 거니까 뭐 이래가지고 뭐 이제 나가고 떨어지는 거 없고 이제 장로를 다 이름은 다 장로님이라고 불러주고 그 다음에 기능상으로 이 사람은 좀 리더십을 가지고 있고 의사결정할 때 좀 더 경험이 많고 이런 사람들은 그냥 당회로 들어가 가지고 그 사람들은 어, 의사결정권을 가지라. 아, 그러나 나는 이제 다른 사람들은 나는 뭐 공부를 많이 한 사람도 아니고 리더십이나 뭐 의사결정을 가질 만한 그런 어, 학적인 지식이나 이런 게 없으니까 아, 나는 그냥 봉사하는 장로 이렇게 하면 되고 또 어떤 장로는 나는 뭐 사역하는 게 재밌으니까 뭐 성- 구역장 인도하는 장로 이렇게 해가지고 당회에 들어가는 장로 이렇게 뭐 봉사하는 장로 이렇게 나눠보면 이름은 다 장로입니다. 그러니까 장로님 이렇게 하면 자랑할 게 없죠. 다 장로인데. 그러니까 어, 투표한다고 해가지고 뭐 기분 나쁠 것도 없고 뭐 나이 들면 다 장로되고. 그 권사도 마찬가지로 그 근데 어떤 권사님들은 헌신을 많이 하시는데 나중에 보니까 나이는 이제 칠십 넘어가시고 팔십이 가까우는데 모든 사람은 장로라고 아, 권- 권사라고 부르는데 이분은 성품도 굉장히 괜찮고 또 뭐 교회 봉사도 뭐 그런 대로 하긴 하는데 자기 일이 바빠가지고 교회를 좀 못하고 이런데 한번 기회를 놓쳐버리니까 이게 계속 주- 죽을 때까지 집사예요, 집사. 근데 내가 다른 사람은 권사라고 부르고 이 사람은 집사라고 부를 때 내 느낌도 아, 집사는 뭔가 하나 떨어진 자리, <laughs> 뭔가 결함이 있어가지고 장, 권사가 못 됐지. 그런 게 아닌데 이제 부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 그 분은 진짜 진짜 좀 이게 시스템적으로 그 사람을 자꾸 격하시키는 거예요. 이제 그- 이런 거 이런 게 아, 교회 진짜 이거는 그 직분이라는 게 진짜 이게 문제가 좀 하여- 이게 시스템적으로 문제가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일은 내가 이 하여튼 어찌됐든 간에 이- 지금 교회 일은 내가 하고 싶다고 하고 싶어 하는 그 자리는 절대로 하면 엄청 부담이 됩니다. 이제 하고 내가 시급 하고 싶어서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니까 하나님이 목사도 하나님이 시켜서 막 하면 모세가 막 할 때는 하나님 나는 못 한다니까요. 내가 지금 나이가 팔십이고 그 지금 목동밖에 아닌데 <laughs> 내가 어떻게 바로한테 가가지고 내 백성 이백만을 내가 데리고 가겠다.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내가 어떻게 갑니까? 그런데 야 자만 말고 가. 내가 너와 함께 한다잖아. 아, 내가 그래도 못 가요. 내가 말도 제대로 못하는 말주변도 없는데 내가 어떻게 가- 갑니까?
아니, 입은 누가 만들었냐? 눈은 귀는 누가 만들었냐? 내가 다 만들었는데 내가 컨트롤하면 너 입으로도 무슨 말이든지 할 수 있어. 가. 아, 절대로 못 간다니까요. 그러면 네 형이라도 데리고 가. 이래가지고 모세가 억지로 끌려 끌려 가가지고 이제 자기가 간 게 아니고 그렇게 하니까 나중에 할 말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바로를 설득합니까? 하나님이 가라고 해서 한 건 아닙니까? 하나님이 하세요. 이러면서 이제 그래 가면 이제 부담이 안 되죠. 뭐 하다가 안 되면, 하나님, 이거 안 되면 나 그냥 갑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했으니까 나는 하나 부담될 거 없습니다. 안 되면 하나님이 불렀으니까 하나님이 안, 안 해주면 난 가면 되죠. 그래가지고 가니까 하나님이 이제 막 졸인 거예요. 하나님이 졸여가지고 <laughs> 얘가 어떻게 하든지 잘 되게 해줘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얘가 안 되는 것도 되게 해주고 그러면 큰 일을 감당을 해도 마음에 부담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이끌어주는 거예요. 그래 다 이거 보면 다윗도 이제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이게 어 두로왕 히람이 와가지고 목수와 석수를 보내가지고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백성이 그 나라를 위하여 높이신 것을 다윗이 이제 그때 알게 된 거예요. 내가 막 하려고 막 해가지고 두로왕한테 내 체면을 살려가지고 좀 나무도 좀 보내주고 해가지고 좀 성을 좀 멋있게 좀 지어주세요. 막 이렇게 하면 아부도 해야 되고 이런 마음에 불편하고 갈등이 생깁니다. 그런데 가만히 있는데 이 두로, 두로 왕이 와가지고 막 그 성도 지어주고 집도 지어주고 백성들이 막 세워주고 이러니까 부담이 없는 거야. 아, 하나님이 지금 하시고 있는 일이 이렇게 됐구나. 그러면 자기가 자랑할 것도 없는 거고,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원래 그래야 교회 일이 이 되는 거고, 무슨 일을 해도 부담이 안 되고, 늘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이런 일이 되는데, 자기가 하려고 하면 엄청 부담이 됩니다. 저도 옛날에 꼭 하고 싶은 교회에서 꼭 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 보통은 보통은 내가 뭐 다른 일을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것, 물론 이제, 이제 뭐 설교를 하고 이런 것은 이제 제가 하나님의 감동을 주셨는데, 제가 옛날에 그 지휘를 좀 하고 싶었어요. <laughs> 제가 옛날에 지, 지금도 그렇지만 좀 이제 지금, 지금도 하여튼 이게 노래할 때 제가 발성이 참 이- 이상한데, 근데 하여튼 그거를, 그때 하여튼 그게 좀 하고 싶더라고. 하, 이제 지휘자들 나와가지고 막 하는 거 보니까 그게 엄청 멋있어 보이더라고. 근데 이제 내가 조- 전도사 할 때는 지휘를 했거든요. 그 왜냐면 뭐 음악에 뭐 문학의 밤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건 누가 해야 됩니까? 그 <laughs> 지휘자가 없잖아요, 그 당시에. 그러면 다 이제 전도사가 다 원래 하기로 돼 있는 거예요. 그거는 뭐 지휘를 잘하든지 못하든지 하기로 돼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사실은 그때 그 화성학도 공부를 하고 성악 발성법 이런 것도 제가 공부를 사실 좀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곡을 좀 해보려고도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이랬는데 하여튼 제가 음악성은 별로 없어요. <laughs> 음악성 없는데 그래 했는데도 하여튼 그게 하고 싶어가지고 아 근데 고민이 엄청 되더라고. 이거 내가 지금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가지고 하여튼 나중에 하여튼 그걸 좀 이렇게 맡게 되는 형식이 됐는데 엄청 어 근데 부담이 되었다는 기억은 별로 안 나고 재밌게 했다는 생각이 나긴 하는데 하여튼 결정할 때 무슨 일이든지 그 하여튼 마음에 갈등이 자꾸 생기는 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건 하나님 인도하심이 아니고 하나님 인도하심이 있으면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되어갑니다. 편안하게 교회는 이렇게 편안하게 되어가요. 내가 가만히 있는데도 사람들이 자꾸 시켜가지고 당신밖에 지금 장로할 사람이 없습니다. 교회를 인도하려면 당신이 해야지. 근데 어떤 사람은 직분을 또 너무 그거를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데도 나는 직분은 절대 안 한다. 이거는 또 세례도 절대 안 받는다. 이런 사람들도 있죠. 그거는 또 잘못된 거죠. 그거는 직분이 주어진 일은 하나님이 필요하실 때 사용하게 하면 직분도 받아야 될 때가 있고 이렇게 그럴 때가 있는데 너무 사용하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 어쩌든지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그거는 이제 하여튼 하고 되고 나면 엄청 뭐 교회도 문제가 생기고 개인도 문제가 생기고 어려운 일이 이렇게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한 게 아니라 가만히 있는데 다 그냥 하게 하니까 자연스럽게 하니까 백성들이 마음에 하나가 되어지니까 나라가 그 국력이 엄청 강해지고 그 다음에 모든 나오는 전쟁은 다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어, 블레셋을 쳐서 이기는 이야기죠. 블레셋이 아 다윗이 예루살렘에 올라와 가지고 왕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 이 사람들이 세력을 뭉치면 강해지면 안 되니까 이때 빨리 세력을 규합하기 전에 우리가 올라가서 이겨야 되겠다라고 전쟁을 하러 올라옵니다. 그래가지고 르바임 골짜기에 사람들이 가득 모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다윗이 여호와께 물어봅니다. 내가 올라가리까? 다윗의 십삼 년 동안 고생했던 결과죠. 무슨 일이든지 물어봅니다. 올라가리까? 여호와께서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올라가라. 반드시 내 손에 넘기리라 하니까 다윗이 바알 브라심에 이르러 이 바알 브라심은 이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이제 다 물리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다시 또 올라, 올라와서 또 이제 블레셋이 다시 와서 르바임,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했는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또 물어봅니다. 물어보니까 올라가지 말고 뒤로 돌아가서 어, 뒤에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그때 공격을 하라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지시사항을 다 듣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가게 되니까 어떤 전쟁이든지 승리하게 되고 백성은 한마음이 되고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나님이 하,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나아가니까 너무나 자연스럽죠. 우리도 이렇게 아침에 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지시사항을 딱 듣고 나아가서 하면 모든 일이 순조롭고 뭐 더디 가는 것 같은데 맞는 길로 가니까 다윗도 더딘 것 같아서 칠 년 반 동안 레, 아, 어, 헤브론에서 머물러 있으니까 사람들이 아니 다 이제 모두가 왕이라고 하는데 왜 기다립니까? 이러는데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데 자기들이 다 와서 왕이 되어지고 국력이 하나가 되어지고 하니까 뭐 온 가는 곳마다 이- 어, 다윗이 왕이 될 때 국력이 어, 국토가 제일 넓은 땅이 되어졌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기다리기 위해서 아침에 와서 이 기도하는 이 시간이 우리를 가장 멀리 가게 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기도하고 기다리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기 르바임이라고 하는 말은 이 말은 자이언트라는 말입니다. 자이언트. 어, 히브리어로 자이언트입니다. 자이언트 골짜기에 딱 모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블레셋이 자기가 자이언트라는 말이죠. 아낙 자손도 있고 하니까 거인들이 모여 있으니까 자이언트 골짜기에 있는데 이 그 이름을 나중에 뭐라고 했느냐니까 바알 브라심이라고 했죠. 이 바알 브라심이라는 말은 바알이라는 말은 이게 우리가 바알이라고 하면 우상이죠. 바알과 아세라 이렇게 하니까 바알이 이 고유명사가 되면 바알 우상입니다. 그런데 원래 바알이라는 말 뜻은 로드라는 말입니다. 로드인데 그게 이제 이스라엘 섬기는 아 저기 블레셋 섬기는 로드는 그 이름이 그냥 앞에 대문자로 해가지고 로드가 돼가지고 그거는 고유명사니까 아, 아 애굽이 섬기는 그 바알과 아세라 이 우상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원래 바알이라는 말은 로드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브라심은 breakthrough입니다. 돌파, 돌파라는 의미입니다. breakthrough. 그냥 영어로 하면 the Lord of Breakthrough입니다. 이게 이름이 얼마나 멋집니까? 돌파하는 신입니다. 돌파하는 신. The Lord of Breakthrough. 그래가지고 옛날에 저희 교회 이름도 Breakthrough Church로 제가 하려고 하다가 Waymaker Church로 지금 바꿨는데 그 Breakthrough가 얼마나 이게 멋진 말입니까? 이게 영감이 오는 말이죠. 어떤 문제든지 giant가 오면 브라, 아, 르바임 앞에 서면 나는 아, 우리는 바알브라심 The Lord of Breakthrough와 함께 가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이 장애들도 마침내 우리는 breakthrough, 돌파하게 될 것이다. 이 이름을 붙인 거죠. 우리도 이 아침에 와서 기도할 때 아, 우리가 우리와 함께하는 분은 어, breakthrough 하시는 Lord입니다. Lord of Breakthrough를 섬기기 때문에 우리 앞에 지금 돌파해야 될 많은 성벽이 있죠. 여리고가 있고 골리앗이 있고 우리 앞에 큰 성벽들이 있습니다. 아, 가난의 문제, 질병의 문제, 관계의 문제, 어, 또 마음속에 일어나는 모든 불안의 문제, 초조한 문제, 걱정되는 문제, 뭐 이런 것들이 우리 앞에 르바임으로 giant 같이 우리 앞에 딱 막아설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나이도 있고 이렇게 하니까 이 일을 이제 더 이상 넘어갈 수 없을 것일 것 같은 그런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이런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있을 때마다 우리가 바알브라심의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The Lord of Breakthrough, 하나님은 돌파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우리 앞에 있는 어떤 장벽이라도 하나님이여 돌파하게 해주시옵소서. 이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무기가 있기 때문이죠. 바, 어, 서신, 어, 어, 그 본문 내, 본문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체가 아니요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죠. 우리의 무기는 육체가 아닙니다. 우리의 무기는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입니다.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입니다. 그게 바로 성령의 능력이죠. 성령의 능력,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한 능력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breakthrough 할 수 있습니다. 돌파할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든지 우리가 넘어가지 못할 산이 없는 것입니다. 스룹바벨아, 아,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 평지가 될 것이니라. 이 돌파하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문제든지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돌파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아, 이게 제가 어젯밤에 이 한 시간을 이 찬송을 불렀어요. 우리들의 무기는 육체가 아니요 그러나 강하오 참으로 강하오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요 강한 힘이요 성령 안에서 <laughs> 이 찬송을 이 어, 복음성가 있죠. 이 찬송을 하여튼 제가 옛날에 제가 이 유튜브로 이 찬송을 한번 듣다가 막 진짜 막 하나님의 힘이 막 팍팍 이 화면에서 막 터져 나오는 것 같은 아, 그런 느낌을 받고 찬송을 했는데 그 정말 큰 힘이 되는데 우리는 아, The Lord of Breakthrough 돌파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돌파하지 못할 문제가 없습니다. 어떤 르바임이 와서 자이언트와 같이 우리 인생의 길을 막아선다 할지라도 바알브라심 하나님, 돌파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다윗은 자기가 억척같이 욕심을 따라서 야심을 따라서 왕이 되려고 한 적이 없고 그저 하나님 손에 다 내어 맡겼더니 백성들이 나와서 이웃 나라가 와서 왕궁을 세워주고 왕으로 추대하고 온 백성은 한마음이 되는 편안한 길을 걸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아침마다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길을 따라가면 어려운 길이라도 쉽게 걸어갈 수 있고 아, 가장 안전한 길로 갈 수 있는 줄로 알고 하나님을 늘 뜻을 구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과 시작하지 않는 하루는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헛수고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 앞에 있는 어떤 르바임 자이언트가 온다 할지라도 어떤 큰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The Lord of Breakthrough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돌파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믿음으로 아, 승리할 것을 다짐하며 나아가서 주님이 돌파하시는 것을 간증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